검장 도색하고 먹선 넣고 데칼 작업하고 그걸 했습니다. 유광 바니쉬를 이제 발라가지고 한번 결과를 한번 보려고 지금 시험 삼아 지금 이거 스프레이를 안 뿌리고 바니쉬를 붓도색 붓으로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사제 뭐 되게 유명한 건 아니고 그냥 문방구 가가지고 사고 왔습니다. 검장 도색이 제일 어렵더라고요. 이거는 스프레이 이제 뿌렸다가 하루 이상 말렸는데도 손대니까 약간 끈적거려 가지고 약간 지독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 티타늄 골드색으로 좀 칠했습니다. 색깔이 약간 좀 다르게 좀 나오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이게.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요걸 이제 바니쉬, 유광 바니쉬 요거를 지금 한번 칠해보려고 지금. 그 전에 이거 시험 삼아 간단하게 한번 칠해봤는데 그래도 나름대로는 뭐 좋더라고요. 유광 무광으로 한번 칠해봤는데 요거는 지금 유광입니다. 약간 광택이 좀 나야 안 되겠나 싶어가지고 지금 한 두 번 정도 발라야 됩니다. 요 한 번 요 칠하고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있다가 설명서에 고려 되어 있던데 한 번 지나간 붓을 한 번씩 이래 지나가라 하는데 하다 보면 자꾸 욕심이 생겨가지고 많이 칠하게 되는데 이게 약간 색깔이 약간 지금 하얀색이 보이죠. 요거는 마르면서 없어집니다. 이 건담도 지금 뭐 부속물 다 빠지고 뭐 이게 부러지고 이래가지고 지금 이게 상처가 많은 건담입니다. 코가 맹맹하게 지금 감기는 아닌데 이게 지금 비염입니까? 알레르기성 비염인데 작년에도 이렇더만 원래 또 코가 지금 맹맹하게 걸래. 이게 예전에 내는 게 없었는데 지금 이것도 나이라고 봄만 되면 또 이런 현상이 찾아오는데 약 먹어도 안 돼요. 안 되고 지금 코에 식염수 해가지고 세척하고 그러면 좀 낫고, 이것도 지금 자기 전에 오늘 낮에 나와가 일을 했더만 억수 피곤해가지고 일찍 퇴근했습니다. 퇴근하고 이제 그 개인적으로 우리 말하면 개인 콜, 택시 개인 콜이 들어와가지고 누워있다가 잠깐 잠들었는데 또 나갔다 왔어요. 또 개인적으로 오는 거는 콜은 또 이렇게 태워드려야 또 다음부터 또 다시 전화가 오고 그럽니다. 안 그러면 다시는 전화 안 옵니다. 다들 생각하기에는 저 나이 먹고 저 뭔 소리를 하는 하지만은 다 사람마다 다 개성이 다르 있고 칠하고 또 SF 영화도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걸 칠하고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도전 비슷하게 한번 해봅니다. 앞으로 뭐 계속 또 할 작정이고, 일단 말리고 30분 뒤에 또 한 번 더 칠하겠습니다. 여기 앞에 요거 좀 금장으로 칠해봤는데 이거는 스프레이가 아니고 붓도색으로 칠했습니다. 여기도 지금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칠해봤습니다. 근데 지금 메탈릭으로 칠할까 안 그러면 은색으로 칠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실버, 티타늄 실버로 칠하고, 그리고 옆에 요거는 이제 금장으로 티타늄 골드로 칠하겠습니다. 요거는 타미야에서 나온 거 티타늄 골드. 제일 어려운 게 이게 골드하고 실버입니다. 생각보다 칠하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. 죄송합니다. 이게 지금 몰골이 지금 말이 아닙니다. 아, 이거 코에 지금 이거 코 막혀가지고 계속 지금 이게 비염입니까? 봄만 되면 이렇게 합니다. 지금 계속 재채기 나오고 콧물 나오고 감기는 아닌데 계속 지금 코가 맹맹거리고, 이건 조심하십시오. 이거 지금 요거 코 요거 지인 동생이 또 주던데 요거 해놓은 요거 붙여놓으니까 요거 다이소가 팔거든요. 요거 붙여놓으니까 그래도 훨씬 낫네요. 아, 이건 봄이 끝나야 이게 비염이 사라질 텐데 큰일 났습니다. 다른 사람들 보니까 뭐 그 분진 뭐 마스크 좋은 거 있던데 그 정도는 아니라도 이 정도는 또 착용해. 저도 옛날 잊어보고 안 하는데 그래도 좋은 세상 오래 살락하면 해야 됩니다. 이 색깔이 참 이거 참 요명하게 진짜 티타늄 같이 그런 색깔이다. 물론 뭐 공장에서 만들 때 당연히 뭐 티타늄 색으로 만들어야 되지. 그래야 물건이 팔리지. 해보고 뭐 색깔이 이상하게 나오면 뭐 누가 사겠습니까? 안 사지. 칠해놔도 예쁘다니까요. 이런 걸 좋아해야 되지.
이게 뭐 강제로 해야 되고 뭐 유튜브 찍는데 이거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고 이러면 오래 못합니다. 이거 몇 개 안 하면 그냥 금방 힘들어지고 말 그대로 노동이 되죠. 이런 건 좀 좋아해야 되고, 저는 이제 약간 생각 중에 하나 있어요. 이거 말고 이제 우주선 같은 거,
Mm-hmm.
그 인공위성 있잖아요, 그죠? 그건 내가 이제 창작적으로 이제 한번 해볼까 이제 머리 지금 구상 중인데 잘 될란지 모르겠습니다. 폐품을 활용해 가지고 할 수 있도록 이제, 물론 돈만 주면 뭐 그 반다이나 그런 미국 쪽에 그 조립품 있잖아요, 그죠? 그런 거 뭐 돈 좀 주고 뭐 직구해 가지고 하면 좋은데, 그거는 나중에 이제 내가 이제 완전히 이제 전문가는 아니라도 어느 정도 수준이 올랐을 때에 그렇게 이제 해볼까 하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이게 뭐 제가 제 채널은 말 그대로 뭐 블로그지, 이거 뭐 저는 전문적으로 프라모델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같이 이제 생판 모르는 사람들 이제 보고, 아, 저런 사람도 생판 모르는 사람도 하나하나씩 이제 배워가면서 하는구나, 그런 채널이지 뭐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닙니다. 저한테 물어봐야 아무것도 모릅니다. 그냥 따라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모르니까 처음에 시작하면 저 사람은 저런 식으로 하면 되는구나, 뭐 근데 그런 거지 뭐. 저한테 뭐 문의해봐야 뭐 아무것도 모릅니다. 이것도 실패작 비슷한데 여기 거품 같은 게 있죠. 거품이 지금 그대로 지금 표시 다 나는데 이게 말로도 아마 표시가 나 싶은데.
얘도 뭐 여기 부속품이 많이 빠졌어요. 그 지인 동생 집에서 이제 굴러 먹다가 세월이 지나고 그리고 저한테 왔는데 저는 이제 도색만 했죠. 금장이 조금 더 가니까 좀 멋있네.